어지러웠을 거야. 미쳤어 넌. You don't know you waste my time. 네가 봐 넌 최악이야. What I hate you call.
끝났어 너의 love. Don't want it now. 사랑하면 보내줘. Don't want it now. 계속 말하잖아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지워 날 잊어버려 제발. 난 널 몰라. So 내게 전화하지 마.
튜토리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파트는 하이라이트 부분만 있는데요. Don't call me 여기 파트부터 나갈게요. 자, 왼쪽 대각선을 봐주시고 오른발을 들어서 don't 시작할 때 한번 킥, 밑을 향해서 킥하고 그 다음 뒤꿈치를 몸 안쪽으로 넣고 다시 바깥쪽으로 넣고 요게 한 세트예요. 다시 킥, in, out, 킥, in, out. 자, 이렇게 한 발로 버텨야 되는데 여기서 팔을 같이 써줍니다. 네, 왼손 들고 킥하고 그 다음 자연스럽게 팔 체인지하면서 하나, 둘, and 킥, 하나, 둘, 킥. 그 다음에는 똑같이 발을 하는데 몸을 확 낮춰줘요. <laughs> 낮춰줘야 됩니다. 네, 왼쪽 다리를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상체를 내려서 이 자세에서 킥, call, me, 킥, call, me 하고 완전 바닥을 짚어주시면 돼요. 일단 뒤꿈치로. 여기를 카운터로 정리해 드릴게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낮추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지러웠을 거야. 미쳤어 넌. You don't know you waste my time.
자, 다음 파트부터는 굉장히 잘잘잘 쪼개져 있어요. A 와서 오른손 먼저 크게 돌려서 일. 오른발 나가면서 무릎을 바깥으로 돌립니다. 일. 그 다음 손을 착, 이. 모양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 왼다리가 당겨오면서 오른다리를 무릎을 들어주세요. 자, 다시 일, 이. 그 다음 들어올 때 삼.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아주시고 four에 오른발을 바닥에 놓을 때 손목만 four 꺾어주시고 왼발 옆으로 나가면서 위로 양손목 꺾어서 위에 아래 두 번 쳐주시고 그 다음 손을 오른쪽으로 쭉 뻗어서 왼팔이 위를 향하도록 꺾어주세요. 한번 모양을 A. 자, 여기까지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발 옆으로 seven, eight, one, two 감으면서 three 내리면서 four, 왼발 나가고 five, six 손 오른쪽으로 seven, eight.
Waste my time. 네가 봐 넌 최악이야.
자, 그 다음도 조금 잘잘 쪼개져 있습니다. 왼팔이 지금 팔꿈치가 위로 올라왔죠? 그 다음 이제 change one and. 자, 할 때 왼발이 오른발 뒤로 들어옵니다. one and. 자, 그 다음 왼손은 고정을 하고 오른손만 검지 내려주세요. 그때 왼다리가 이제 들어서 앞으로 올 거예요. three. 자, 그 다음 왼발을 내리면서 오른손을 크로스. 네, 해서 손이 검지가 들려서 내릴 때까지는 발이 안 닿고 크로스 할 때는 닿으면서 다시 왼발 옆으로 가면서 손 오른쪽으로 쭉 하고 반대 방향이 왼쪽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하고 seven, eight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을 하면서 뒤에서 앞으로 자리 이동을 하는데 오른손으로 왼 어깨 치고 오른 어깨 치고 요거를 하나, 둘 스텝을 오엔, 오엔 손은 오른손으로 왼 어깨, 왼손으로 오른 어깨 동시에 하나, 둘 하면서 발차기 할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자, 굉장히 동작이 많죠? 한번 더 해볼게요. 카운터를 해보겠습니다. 자, 왼 팔꿈치 위로 들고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왼쪽으로 five, six 이동 seven, eight.
넌 최악이야. What I hate you call.
자, 그 다음 파트는 이제 든 오른발을 앞으로 쭉 차면서 몸을 뒤로 확 제껴주세요. one, two 하고 발 들어오고 three에 왼발. 몸을 이제 골반을 앞으로 쭉 내민다는 느낌으로 쿵 와서 hey hey 소리가 나올 때 손을 겹쳐서 가운데에서 위로 두 번을 거쳐서 발도 들어올게요. 여기서 한번 들어오고 더 뒤로 오고 그 다음에 다시 발을 왼발 오른발 왼발로 정리를 하면서 손 겹쳐서 위에서 아래로 쭉 뻗어주세요. 다시 요 모양에서 왼발 오른발 하면서 왼, 오, 왼 해서 발 일자로 정리한 다음 오른발을 옆으로 나가면서 무릎 바깥 손을 쉿 내려와 주세요. 요거 발 한 번 더 하나 and 둘 and 셋까지.
네, 그 다음에 무릎을 같이 in으로 넣으면서 팔도 in, out. 같이 무릎이랑 같이 팔 벌려주시고요. 그 다음 오른손을 빨리 위로 들어서 왼손을 밑으로 두 번을 쳐주시는데 요때 발도 오른발이 넘어오면서 왼발 앞에 왼발 뒤에. 자, 여기까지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카운터로 발차기부터 할게요. 칠, 팔, 일, 이, 투 왼발, 쓰리, up, up. 그 다음 칠, 팔, 일, 투, 쓰리, 포, 파이브, 무릎 육, 칠, 팔.
끝났어 너의 love. Don't want it now. 사랑하면 보내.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다음 파트 가겠습니다. 지금 왼다리가 앞, 오른다리가 뒤로 있죠? 요러면은 오른손 쪽으로 턴을 하면은 발이 풀려요. 다시 손 모양은 왼손이 밑으로 향해 있고요. 왼손을 이제 배 쪽으로 접고 오른손은 머리 위로, 오른 귀에서 왼 귀로 해서 앞으로 넘어오게끔 해주면서 턴을 할 거예요. 여기서 동시에 한번 해볼게요. 몸통은 오른쪽으로 풀리면서 손 그대로 오른손에서 오른쪽 귀에서 왼쪽 귀로 그냥 머리를 넘긴다는 느낌으로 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턴을 했으면 바로 발 정리를 하면서 손도 정리하고 손 허리춤에 놓고 둥둥 세션이 들려요. 그때 둥둥 머리랑 팝을 향, 이용해서 둥둥 팝 두 번 넣어주시고 그런 다음 오른발을 옆으로 나가면서 왼손 당기고 그 다음 오른손 날라와서 겹쳐주시고 이제 몸통을 쭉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주시면서 손도 쭉 가고 뻗어주세요. 네, 하고 자리 이동 있습니다. 자, 턴하는 부분부터 카운터 정리할게요. 칠, 팔 바로 돕니다. 일, 이, 삼, 사, 오. 다음 바로 왼손 육, 칠, 팔, 일, 투, 쓰리 자리 이동 오, 육, 칠, 팔.
사랑하면 보내줘. Don't want it now. 계속 말하잖아.
여기서 다음 파트 이제 연결해요. 자, 이제 오른손이 둘 다 검지를 잡아주시고 오른손이 날라와서 왼손은 아래, 오른손은 위 이렇게 대칭 만들어주시고요. 왼무릎을 구부려줍니다. 그래서 몸통이 지금 오른쪽을 보고 있어요. 여기서 one 기다렸다 딴딴 소리가 나올 때 한 번 체인지를 발과 함께 해주시고요.
자, 그러고 손을 앞으로 가져올 때 왼손이 오른손 뒤로 넘어와서 크로스. 다시 한번 하면 오른쪽 본 상태에서 하나, 왼무릎, 오왼, 크로스. 그 다음 한번 내렸다가 오른쪽 대각선을 보면서 머리를 오른손으로 쓸면서 다음 손 정리. 자, 그 다음에 왼무릎이 지금 튀어나와 있죠? 요 방향 그대로 왼쪽으로 세 번을 이동을 할 거예요. 그때 오른 어깨를 살짝 밀면서 하나, 둘, 셋까지 와서 손 아니야 할 때 손 크로스로 하면서 왼다리를 들고 다시 뒤로 와주세요. 여기까지 카운터로 정리하겠습니다. Seven, 손가락 eight, one, 따다, and five, six, 머리. 바로 하나, 둘, 셋, and 넷, 셋, eight.
계속 말하잖아 next time은 없어 in your life. 네 사랑 난 이제 아니야.
자, 다음 파트가 바로 앞에 파트랑 연결이 돼요. 아까 아냐 하면서 뒤로 왔죠? Eight 하면서 왼다리를 바로 들어주시고 왼다리를 앞으로 차면서 동작이 연결돼요. 다시 아냐 하고 왼발 뒤로 오른발 뒤로 하면서 왼발 잡고 앞으로 던져서 왼발이 오른발 뒤로 와요. 던지고 슉 손도 겹쳐주시고 그 다음 다시 왼발 풀리면서 오른손 하나 몸통을 내리고 양손을 오른쪽으로. 요게 네모 박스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와주신 다음에 이제 요 손을 던져주시면 돼요. 네, 던져주고 왼다리 당겨와 주시면서 그 다음 이제 제스처예요. 네, 간단하게 제스처하고 마지막 손 up, 크로스 다시 풀고 주먹 쥐면서 시선을 왼쪽으로 한번 봤다가 손은 반대로 오른쪽으로 당겨주시고 그 다음 확 모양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여기 파트 카운터로 해볼게요. seven, eight 잡는 파트부터 몸 던지면서 eight, one 손 내리고 옆으로 던지고 다음 카운터 and five, six, seven, eight 하면 끝이 납니다.
아니야. 지워 날 잊어버려 제발.
난 널 몰라. So 내게 전화하지 마.
네, 지금까지 샤이니의 Don't Call Me tutorial 영상이었습니다. 저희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